안녕하세요. 영어 독립 채널 SALT English 코치 댄입니다. 영어 독립 채널 Salt English는 당신의 영어 독립을 지원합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 동안 조동사
I can do it.
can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조동사 can, 우리가 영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할 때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뜻만 배우고 간단하게 넘어가는 조동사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언가 어떤 단어의 뜻만 알고 간단하게 넘어가고 우리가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마치 어떤 한 사람의 이름을 알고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can을 사용해야 할 때, 그리고 우리가 can을 사용하고 싶을 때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can에 대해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그 의미를 안다고 해서 내가 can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고 나 코끼리에 대해서 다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언어는 절대 단순하지 않습니다. 단순하지 않은 언어를 우리가 단순하게 접근하고 단순하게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는 그 언어를 제대로 배울 수 없게 됩니다. 여성도 마찬가지죠. 여성이라는 생물은 굉장히 복잡한 생물이고 복잡한 메커니즘을 가진 생물인데, 남성이라는 단순한 생물이 이 복잡한 여성이라는 생물에게 단순한 방법으로 접근할 때 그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이 can이라는 조동사를 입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단순히 뜻만 알고 넘어가는 것 말고 이 can이라는 조동사를 입체적으로 조명하고 설명해 드림으로써 우리의 영어 실력이 성장하고 우리가 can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유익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익혀가면서 우리에게 정말로 큰 도움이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정말로 우리에게 큰 방해가 되는 것이 바로 단어장입니다. 단어장은 짧은 시간 안에 우리의 어휘를 풍성하게 해주는 것에는 도움이 되지만 우리의 어휘를 깊게 만드는 것에는 굉장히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can이라는 조동사를 우리가 더 자유자재로 잘 사용할 수 있게 되기 위해서 단어장에 나와 있는 단순한 그 의미 뭐뭐 할 수 있다 말고 조금 더 깊은 그 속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 can의 뉘앙스는 뭐뭐 할 수 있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주어에게 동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게 바로 can의 속뜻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간단하게 She can speak English라는 문장을 본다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 그녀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라고 번역을 하겠지만 사실 그 문장의 속뜻을 살펴보면 그녀는 영어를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게 이 can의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리고 싶은 조동사 can의 뉘앙스는 바로 상황이 가능하다라는 뉘앙스입니다. 주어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주어가 지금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사무실에 부장님이 안 계신 겁니다. 부장님이 지금 사무실에 안 계시면 제가 뭘 할 수 있죠? 월급 루팡을 할 수 있죠. 제가 지금 월급 루팡을 할 수 있는 건 저의 능력이랑은 별개로 상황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종의 시츄에이션이라는 거죠. 짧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동사 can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피상적으로만 알고 넘어갔던 그 의미가 사실은 주어에게 동사를 할 수 있다라는 능력적인 의미와 주어가 현재 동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상황적인 가능성을 표현하는 두 가지 뉘앙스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설명드릴 can의 뉘앙스는 바로 추측의 뉘앙스입니다. 이 추측의 뉘앙스는 제가 두 번째로 설명드렸던 이 상황이 가능하다의 뉘앙스와 굉장히 미묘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고 나서 너무 목이 마른데 주머니를 뒤져보니까 마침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는 겁니다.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으면 편의점에서 맥주를 한 캔 살 수 있죠. 맥주를 실제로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맥주를 한 캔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으니까요. 우리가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어서 맥주를 한 캔 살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할 때 이 뉘앙스를 능력의 뉘앙스로 보기에는 약간 껄쩍지근한 면이 있습니다. 무슨 맥주 하나 사는데 능력까지 들먹이면서 그런 말을 하겠어요. 그럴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적으로 지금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고 돈 만 원이 있으니까 그는 맥주를 살 수 있는 상황이야. 맥주를 살 수 있어. 맥주를 사는 게 가능하다라는 이 상황적 가능성의 뉘앙스라고 이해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간단하게 영어로 표현해 보면 조동사 can의 뉘앙스를 사용해서 He can buy a can of beer라고 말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열여덟 살인데 고등학생인데 얼굴이 너무 늙어 보이는 겁니다. 마치 마흔다섯 살처럼 마흔다섯 살처럼 사십오 살처럼 보이는 거죠. 친구들이 뒤에서 속닥속닥 하는 겁니다. 야, 쟤는 얼굴이 진짜 노안이어가지고 아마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 살 수 있을 수도 있어. 살 수 있을지도 몰라. 이렇게 뒤에서 속닥속닥 하는 거죠. 아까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는 상황이랑은 다릅니다. 주머니에 돈 만 원이 있으니까 맥주를 백 퍼센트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백 퍼센트 확률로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얼굴이 노안이어서 편의점을 뚫을 수 있다 없다는 백 퍼센트 확정된 상황이 아닙니다. 이거는 너무 얼굴이 늙었으니까 아마 뚫을 수도 있겠다. 굳이 확률로 치자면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살 수 있고 맥주를, 혹은 맥주를 못 살 수도 있는 이런 오십 퍼센트 확률의 추측의 뉘앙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도 영어로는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He can buy a can of beer라고 표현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말의 뉘앙스를 살려서 번역해보면 그는 아마 얼굴이 진짜 노안이어서 맥주를 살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상황적인 백 퍼센트의 가능성을 표현하는 뉘앙스와 이 추측의 뉘앙스는 문맥으로 구분해 주셔야 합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조동사 can을 사용함으로써 표현할 수 있는 뉘앙스가 무엇인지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 익히는 과정 가운데서, 그리고 제가 영어를 배우고 익혀왔었던 과정 가운데서 들었던 가장 형편없는 설명이 무엇이냐면 A와 B는 똑같다라는 설명입니다. A와 B가 똑같다라고 가르쳐주는 설명이 진짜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고 이 능동태 문장과 수동태 문장은 똑같은 말이야 라고 가르쳐주는 설명이 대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것 말고도 우리가 대표적으로 멍청하게 배웠었던 설명이 무엇인가 하니 can과 be able to가 똑같다라는 설명입니다. can과 be able to 생긴 것도 틀린데 어떻게 can과 be able to가 말하고 싶은 게 똑같겠습니까? 완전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두 가지 표현입니다. 이것 말고도 영어에서 우리가 똑같다라고 배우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지만 사실은 똑같지 않습니다. 완전 다른 표현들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관통하는 큰 하나의 원칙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일반적인 상황과 특별한 상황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는 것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 본다면 일반적인 상황은 항상 그런 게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레알 마드리드 같은 축구팀이 챔피언스 리그 결승에 진출하는 것은 뭐 상당히 자주 일어나는 일반적인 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월드컵에 나가서 결승에 진출하는 것은 항상 일어나는 일이 아니죠. 항상 일어나는 일이 아니니까 굉장히 특별한 상황이고 일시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를 사용하는 문화권은 어떠한 현상을 마주했을 때 그 현상이 항상 일어나는 본질적인 것인지 혹은 지금만 발생하고 있는 뭔가 일시적인 것인지를 주목하고 그것에 대해서 구분하여 표현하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것이죠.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grows strawberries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동사 grow를 제가 지금 사용했는데요. 동사의 base form을 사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그는 딸기를 재배한다 라고 우리가 직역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 속뜻은 그는 딸기를 재배하는 농부야 라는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사를 base form을 사용하면 원래 그런 거 항상 그런 거라는 뉘앙스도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늘상 딸기를 재배하는 사람이고 늘상 딸기를 재배하는 사람은 즉 딸기 농부라는 뜻이죠. 즉 따로 특별한 언급이 없다 할지라도 이 문장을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은 작년에도 딸기를 재배했고 내년에도 딸기를 재배하겠구나 라고요. 하지만 문장을 조금 수정해서 This year he's growing blueberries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 뉘앙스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동사의 형태를 grow라는 base form에서 is growing이라는 be 플러스 ing의 형태로 바꿔줌으로써 원래 그런 거, 늘상 그런 거, 항상 그러던 일이 올해만 일어나고 있는 중인 굉장히 특별한 일이라는 뉘앙스로 바뀌게 되고 우리는 이 문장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올해만 지금 특별하게 블루베리를 지금 재배하고 있는 거고 작년에는 블루베리를 재배하지 않았었겠네. 아마 내년에도 안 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만, 지금 올해에만 발생하고 있는 특별한 일이니까요. 이 농부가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비슷한 예로 must과 have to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must, have to, 뭐뭐 해야 한다라고 똑같은 표현이라고 거의 세뇌당하다시피 배워왔거든요. 하지만 have to, must 서로 완전히 다른 뉘앙스, 우리가 서로 다른 상황에서 사용해 주어야 하는 표현입니다. have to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개인적인 상황에 적용해서 너 뭐뭐 해야 해 라는 표현을 보통 많이 드러내는 뉘앙스가 있는 단어이고요. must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지켜야 하는 규칙에 많이 적용되는 뉘앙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이제 집에 가야 돼 라고 이야기할 때는 I have to go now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방황하는 청년들 이제 집에 돌아가셔야 합니다 라는 강력한 표현은 you must come back home 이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주어 you는 너 한 사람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젊은 세대 전체를 지칭하는 대표격 대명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동사 can과 be able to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동사 can의 뉘앙스는 사실은 정확하게 말씀드려 보자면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나 항상 할 수 있는 게 조동사 can의 뉘앙스입니다. 하지만 be able to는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떠한 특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한 번 할 수 있는 게 be able to의 뉘앙스라는 것이죠.
하지만 현대 영어에서 이 can과 be able to의 구분이 분명히 모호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원어민들이 무언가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할 때 be able to를 잘 사용하지 않고 상황에 상관없이 지금만 할 수 있는 거든 특별한 상황에서만 할 수 있는 거든 아니면 늘 할 수 있는 거든 이런 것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can을 선호해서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유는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be able to가 너무 길어서 말하기 귀찮거든요. 하지만 과거는 이야기가 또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십 층짜리 건물에 큰 불이 났습니다. 십 층짜리 건물이 완전히 전소될 만큼 큰 불이었는데 기적적으로 아무도 다치지 않고 모두 다 건물을 탈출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또 불이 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탈출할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정말로 기적적으로 모든 사람이 탈출한 거지 어떻게 운이 좋아서 한번 탈출한 거지 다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딱 한번 어떻게 운이 좋아서 혹은 시기가 맞아 떨어져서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원어민들은 could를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was able to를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방금 예를 들어드린 상황을 영어로 간단하게 표현해보면 Everyone was able to escape from the burning building 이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고 이 상황에서 was able to를 could로 표현하면 약간은 어색한 문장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이모 할머니께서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오 개 국어를 하실 수 있으셨거든요. 오 개 국어를 하실 수 있으셨던 거 뭐 상황과 상관없이 그냥 아무 때나 늘 하실 수 있었던 거잖아요. 아무 때나 늘 항상 하실 수 있었던 거, 그런 건 또 was able to로 표현하기보다는 could로 표현을 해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모 할머니가 그녀가 오 개 국어를 할 수 있었다를 영어로 간단하게 표현해보면 was able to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he could speak five languages, could를 사용해 주셔야겠습니다. 짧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영어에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시간대가 현재라면 혹은 미래라면 can과 be able to를 크게 구분하지 않고 항상 can을 더 선호하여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be able to는 너무 길어서 말하는 게 귀찮으니까요. 하지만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과거에 무언가를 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상황에 따라서 늘 할 수 있었던 것이냐 아니면은 한번 어떻게 운빨이 맞아서 할 수 있었던 것이냐, 특별한 조건이 맞아서 한번 할 수 있었던 것이냐에 따라서 could와 be able to를 분명하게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can과 be able to가 같은 게 아니라면 우리는 이 can과 be able to의 관계를 어떻게 인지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과 be able to의 관계는 똑같은 equal의 관계가 아니라 대체제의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잠을 잘 수 있다는 I can sleep이고 잠을 잘 수 있었다는 I could sleep입니다. 하지만 이런 표현은 어떨까요? 최근 며칠간 나는 잠을 잘 자올 수 있었다. 최근 며칠간 나는 잠을 잘 자올 수 있었다. 이 최근 며칠간이란 건 무슨 뜻이냐면 아마 한 사, 오 일 전부터 언제까지? 지금까지, 아마 어젯밤까지 계속해서 쭉 잠을 잘 자올 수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 최근 며칠간이라는 의미는. 근데 이를 우리가 can을 사용해서는 표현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can이라는 조동사는 그 형태가 굉장히 단순해서 Base form can 하나와 ed form could밖에 없거든요. 과거의 일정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일해왔다라는 have 피피 폼이 조동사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have coulded 뭐 이런 거 존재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고 싶은 의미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can의 의미인데 이 can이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한계 때문에 우리가 can으로 표현할 수 없는 문장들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러한 경우에 우리는 대체제를 사용해야 하고 가장 그나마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be able to가 can의 대체제로 선택된다라는 것이죠. 간단하게 영작해보면 recently 최근에 I've been able to sleep well, 나는 잠을 잘 자올 수 있었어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can을 사용할 수 없는 또 다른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내일 잠을 잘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문장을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그는 he, 내일이니까 미래죠. will, he will. 그 다음에 뭐뭐 할 수 있다니까 can이 필요합니다. He will can sleep tomorrow. 이렇게 해봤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조동사와 조동사를 연장 두 번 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He will can sleep tomorrow. 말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가 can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대체제의 개념으로서 he will 그 다음 be able to sleep tomorrow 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He will can sleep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영어는 조동사를 두 번 연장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can 대신에 그나마 can과 가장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be able to라는 표현을 가져와서 he will be able to sleep tomorrow 라고 표현을 해준다라는 것이죠. can과 be able to는 같지 않습니다. can과 be able to는 태생적으로 가지고 있는 의미가 틀리고 우리가 사용해야 하는 경우와 시기도 다른 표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can을 사용할 수 없을 때 그 의미적 기능적 한계 때문에 우리가 can을 활용할 수 없을 때 가장 비슷한 의미를 가진 be able to를 가져와서 대체제의 개념으로 사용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완벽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can의 뉘앙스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단순하게 뭐뭐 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린 것이 아니라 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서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 우리가 표현하고자 싶은 것이 정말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깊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can과 be able to를 구분해서 표현해야 하는지, 더 나아가서 영어를 관통하는 가장 큰 원칙 중에 하나인 일반성과 특별성에 관한 설명도 드려봤습니다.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합쳐져서 우리의 영어가 완벽해지고 완성되어 가며 우리의 영어가 독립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언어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언어는 굉장히 복잡한 유기체이며 이 복잡한 유기체를 우리가 단순하게 이해하려고 하는 순간 우리가 그 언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우리가 타겟 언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 돼버리고 맙니다. 다각적인 측면에서 우리는 영어를 이해해야 하고 이렇게 다각적인 측면을 베이스로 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영어를 독립시키고 완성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응원드리고 함께하고 싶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정말로 행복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짧은 시간 압축적으로 설명드릴 수밖에 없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하지만 궁금하신 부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정성과 친절 가득한 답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어가 성장하는 유익한 시간, SALT English 코치 데니였습니다.